오늘 소개하는 드라이버 부스터는 Advanced System Care 최적화 프로그램을 소개하면서 중간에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드라이버를 검색한 다음에 업데이트를 쉽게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무료로 다운로드 받고 프리 버전을 사용해도 되지만 프로 버전을 사용하면 좀 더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소프트웨어 소개를 보면 홈페이지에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도 드라이버 업데이트가 가능하고요. 먼저 메인에 있는 무료 다운로드 누른 다음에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합니다. 내려받은 파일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설치를 진행하면 되는데, 설치하는 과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설치를 눌러 진행하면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구독 관련 메일 주소 입력하는 부분은 입력하지 마시고 아니요 감사합니다를 누른 다음에 지금 검사를 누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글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은 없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드라이버 상태를 자동으로 검사를 해줍니다. 검사가 끝나면 결과를 보여주고 업데이트가 필요한 항목은 제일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보여줍니다. 스크롤 내리면 최근에 설치했던 드라이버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냥 프리 버전 이 자체로 사용해도 되지만 첨부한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라이센스 키 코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하단에 있는 열쇠 아이콘 있죠? 라이선스 입력을 눌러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바로 성공적으로 인증됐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보면 프로 버전으로 바뀌었죠? 업데이트 우측에 있는 목록을 펼치면 백업 부분이 프리 버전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게 프로 버전으로 바꾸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업데이트를 눌러서 모두 다 한 번에 업데이트를 진행해도 되지만 가끔씩 문제가 발생해서 정상적으로 장치가 작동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래픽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최신 버전을 설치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럴 때는 제조사 홈페이지로 이동해서 최신 버전 아래나 그 아래에 있는 드라이버를 다운받고 업데이트를 해주곤 하는데, 그런 부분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백업을 눌러서 현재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버를 백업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백업된 파일은 좌측 상단에 있는 옵션 있죠? 해당 메뉴를 누른 다음에 설정으로 이동해서 드라이버 탭을 누르고 백업 폴더 여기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업데이트를 진행할 때는 원하는 항목을 선택해서 업데이트를 누르면 설치 알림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요. 해당 메뉴를 닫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설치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설치하는 과정에서 별도로 복원 지점을 만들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해당 지점으로 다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부스터의 주 기능은 말씀드린 바로 요 업데이트 기능이고, 부수적인 옵션을 살펴보면 좌측에 있는 석산 부분을 누르면 설정해서 본인 취향에 맞게 옵션을 확인하고 적용하면 됩니다. 어려운 부분이 없는 게 한글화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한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스킨은 본인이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메뉴를 보면 가속화라는 탭이 있죠. 게임 부스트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성을 누르면 현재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고 있는 프로세스 목록을 한 번에 쭉 볼 수 있고, 굳이 이 부분을 보지 않더라도 켜기를 누르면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고 있는 프로세스가 열네 개가 자동으로 종료가 됐다는 걸 볼 수 있고, 확보된 메모리 용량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을 즐길 때 버벅임이 발생한다면 이 부스트 기능을 킨 다음에 게임을 즐기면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측에 있는 시스템 최적화를 클릭을 하면 제가 얼마 전에 소개했던 Advanced System Care 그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면서 검사 및 청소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도구 탭을 누르면 일반 문제 해결과 그리고 기타 유용한 도구가 있죠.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하나씩 클릭해서 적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치 오류 해결을 눌렀을 때 오류 코드를 검사해서 복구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죠. 검사를 누르면 이렇게 문제가 있는 걸 보여주고 없으면 알려주고, 소리 재생 문제 해결도 이런 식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업과 복원 기능을 누르면 드라이버 복원 탭에서는 본인이 컴퓨터에 설치한 드라이버를 별도로 선택해서 백업을 할 수 있고, 제가 앞서 그래픽 드라이버 백업한 내용이 있죠. 다시 원상태를 돌릴 때는 선택한 다음에 복원을 누르면 됩니다. 시스템 복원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복원 지점 만들기 있죠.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육 개월 동안 무료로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첨부했던 라이센스 키가 먹히지 않는다면 유튜브에서 드라이버 부스터 뒤에 버전명을 입력하면 라이센스 키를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아이오비사에서 제공하는 모든 프로그램은 유튜브에서 검색만 하더라도 라이센스 키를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외 유튜버 채널로 이동한 다음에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보면 라이센스 키를 볼 수 있습니다. 그대로 드래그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면 프로 버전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오랫동안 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컴퓨터를 포맷하고 다시 윈도우를 설치할 예정인 분들은 다운로드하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